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결국 다 틀렸습니다. 네, 정말 놀랍게도 단 한 개도 맞추지 못하면서 다 틀렸고, 많이 아시겠지만 플레이오프가 끝이 났고 3승 2패로 한화 이글스가 최종적으로 이제 한국 시리즈에 진출을 하게 되면서 LG 트윈스와의 최종적인 맞대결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뭐 플레이오프, 준 플레이오프부터 와일드카드부터죠. 삼성 라이온즈 같은 경우엔 와일드카드부터 힘겨운 싸움을 이어왔고, 특히 후라도와 원태인 선수가 정말 잘 던져주면서 앞에서 팀을 이끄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결국에는 그 둘이 플레이오프에 올라오면서 체력적으로 좀 부침이 있었던 것 같아요. 21일과 22일에 있던 두 경기였는데 사실 후라도 선수 많은 이닝을 끌어주긴 했지만 5점을 내줬고, 원태인 선수 같은 경우에는 긴 이닝도 끌어주지 못했고 5이닝을 던지긴 했습니다만 이제 넉점을 내주면서 사실 이제 4차전에서 승부가 끝날 뻔했는데 정말 극적으로 김영웅 선수가 2개 3런 홈런을 터뜨리면서 팀을 승리로 이끌면서 이게 혹시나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혹시나 5차전에 최원태와 폰세의 매치업만 두고 보면 폰세가 월등히 앞서지만 반면에 이제 삼성 라이온즈는 최원태 선수가 1차전도 그렇고 지난 준 플레이오프에서도 호투를 펼쳤기 때문에 또 한 번의 좀 기적 같은 투구를 믿어 원했었을 거고, 반면에 또 타격 입장에서는 폰세 선수를 한번 공략에 성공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조금 다득점을 이끌어내면서 경기를 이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러운 예상을 저 혼자 했었는데, 물론 이제 돈을 걸라고 했으면 한화이글스한테 걸었겠죠. 하지만 이제 그런 반전이 있지 않을까라는 조금 뭐 그런 설레발을 떨었지만 결국에는 이제 모두의 예상대로 폰세가 다시 본인의 모습을 되찾았고, 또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폰세 뒤에 와이스라고 하는 완벽한 이제 원투펀치를 앞세워서 사실 이제 한화이글스가 조금 손쉽게 승리를 가져갔죠. 11대 2로 대승을 거뒀고, 폰세 선수 같은 경우에는 5이닝 무실점에 9탈3진, 와이스도 4이닝 무실점에 4탈3진, 모두 다 깔끔하게 본인의 압도적인 구위를 보여주면서 승리를 가져갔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이 플레이오프를 통해서 웃는 팀은 이제 올라간 한화 이글스도 있지만 한국 시리즈에서 기다리고 있던 LG 트윈스가 아닐까 생각이 돼요. 뭐 폰세 와이스를 5차전에 다 써버리는 결과까지 이끌어냈고, 또 문동주 역시 두 경기에서 호투를 펼치긴 했지만 어쨌든 어느 정도의 타격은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런 면면을 이제 보면서 LG 트윈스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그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플레이오프였던 것 같습니다.
경기 내적으로 보면 5차전 같은 경우에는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이 많이 지친 게 좀 보였던 것 같아요. 불펜 쪽도 마찬가지고 선발 쪽도 원태인 선수래요. 최원태 선수도 어느 정도는 좀 부침을 보였고, 또 수비에서 뭐 류지혁 선수와 수비를 계속해서 잘해주던 이재현 선수도 에러를 하나씩 기록했기 때문에 그런 것만 봐도 확실히 좀 지쳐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타선도 좀 배트스피드가 이제 폰세랑 와이스 같은 경우에 워낙 빠른 공을 자랑하는 선수이다 보니까 거기에 맞추지 못하는 조금 그런 좀 안타까운 상황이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물론 한화 이글스가 올 시즌 내로 봤을 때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보여줬고 그래서 올라간 건 맞지만, 그걸 부정하진 않지만 삼성 라이온즈 입장에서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싸웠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팬분들이 좀 박수를 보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이제 SSG 팬인 제 입장에서는 조금 아쉽죠. 우리가 차라리 저런 자리까지 올라가서 이렇게 멋진 경기력을 보여주고 졌으면 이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 그런 조금 플레이오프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플레이오프는 정말 치열했던 것 같아요. 1차전부터 4차전까지 완벽한 타격 싸움으로 흘러갔고, 특히 또 한방 싸움이 정말 주요했던 경기였고, 5차전인 이제 하나 5차전까지도 이제 이런 흐름이 좀 이어졌던 것 같아요. 결국에는 삼성이 1회와 2회에 좋은 찬스가 있었지만 결국엔 적시타를 쳐내지 못하면서 폰세를 공격하지 못한 게 컸다고 생각해요. 박진만 감독이 보여줬던 뭐 전술 운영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사실 뭐라고 하기가 힘들어요. 지금 여기서 얘기 나오는 많은 분들이 많은 얘기들이 있겠지만 다 결과론적인 얘기라고 보고요. 그렇기 때문에 비판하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아쉽다라고 하면은 타선 배치가 좀 아쉽지 않나. 결국에 삼성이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또 준 플레이오프에서도 마찬가지고 김영웅 선수의 타격감이 정말 좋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 김영웅 선수 뒤에 김태훈 선수를 붙여놓으면서 한화 입장에서는 사실 숨쉴 구멍을 만들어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김영웅 선수 뒤에 만약에 구자욱이나 디아즈 선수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한화의 폰세 선수가 뭐 아무리 좋은 구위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김영웅을 거르고 그 둘을 상대하기 쉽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뒤에 김태훈이 있다 보니까 1회도 그렇고 2회 찬스 상황 때마다 김영웅 선수를 좀 거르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러면서 결과론적으로는 좋은 찬스가 계속해서 김태훈에게 향했고, 그 결과 김태훈 선수가 뭐 살려줬으면 이 결과론적인 얘기가 됐겠지만 살려주지 못하면서 이제 초반 흐름을 가져오지 못한 게 오늘 경기에 좀 가장 큰 패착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삼성 라이온즈가 현재 불펜에서 쓸 수 있는 이제 여력이 있는 투수들이 많지 않아요. 사실 올 시즌 워낙 약점으로 취급되던 불펜이었고 또 너무 많은 선수들이 이미 앞선에서 기용을 했기 때문에 오늘 경기까지 이제 더 좋은 구위를 보여주는 거는 어려웠겠지만 그래서 이제 경기를 리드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후반에 경기를 내줬을 확률이 높았겠지만 그래도 조금은 초반 분위기를 가져왔다면 뭐 가라비토라든가 후라도나 뭐 어떤 선수든 붙여가면서 좀 경기를 끌어나갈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뭐 여하튼 간에 다 필요 없고 문현빈과 노시환의 활약, 또 폰세와 와이스의 활약에 더불어서 거기에 문동주 활약까지 더불어서 한화이글스가 결국 한국 시리즈에 진출을 하게 됐고 정말 오래간만에 한국 시리즈로 복귀를 하는 한화이글스가 될 것 같고요. 5차전까지 플레이오프를 치르고 한국 시리즈로 돌입을 하게 되면 상당히 1위 팀에게 유리합니다. 뭐 안 그래도 1위 팀에게 유리한 한국 시리즈이기 때문에 upset을 기대하는 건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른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한화이글스가 가을에 대한 경험이 적은 게 문제로 좀 지적이 되왔는데 문현빈과 노시환 선수가 중심 타선에서 확실하게 무게를 잡아주고 있고 또 그래서 앞쪽에서 주자를 쌓아두면 어떻게든 불러들일 수 있다라는 지금은 확신이 좀 있을 것 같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폰세랑 와이스가 어찌됐든 간에 첫 경기는 흔들렸지만 두 번째 경기 던지면서 본인들의 폼을 되찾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충분히 좀 고무적으로 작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LG랑 한화의 한국 시리즈 역시 상당히 재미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누가 이길지는 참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예측을 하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거는 LG 트윈스한테 조금 손길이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올 시즌에 뭐 워낙 완벽한 이제 공수주 밸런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불펜 쪽에서 살짝 약점이 있긴 하지만 지금 그거는 한화도 마찬가지거든요. 사실 한화가 이번 플레이오프에 힘들었던 이유는 불펜이에요. 그러니까 시즌 초에 보여줬던 그런 불펜의 시즌 중에, 그러니까 정규 시즌에 보여줬던 불펜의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결과론적으로는 문동주 선수를 끌었어야 되는 상황까지 왔고 김서현 선수가 불안했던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그 중에서 김서현 선수가 9회 마무리를 완벽하게 막아주지 못하는 상황이 오니까 결국에는 이제 한화이글스 입장에서는 별다른 선택지가 없었던 것 같아요. 9위에서 확실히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이제 문동주나 김서현 이런 선수가 없다라고 하면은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문동주 선수가 또 결국엔 선발로 돌아가야 될 것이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이제 결국에 아마 로테이션은 류현진 문동주로 갈지 아니면 문동주 류현진으로 갈지는 이제 김경문 감독이 좀 더 생각을 해보겠지만 결과론적으로는 김서현 선수를 마무리 카드로 못 쓴다고 하면은 한국 시리즈는 많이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LG의 승리가 조금 더 우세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LG 역시 불펜에 대한 약점은 가지고 있고 또 타격 밸런스라는 타격감이라는 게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기 때문에 한화에게도 기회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조금 잘 살려야 될 것 같아요.
특히 1차전이 정말 중요할 텐데 남은 시리즈를 조금 어떻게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양 감독이 조금은 치열한 좀 전략 싸움이 일어나지 않을까. 특히 이런 전략 싸움에 조금 능한 감독들이라고 생각은 들어요. 물론 이들이 한국 시리즈나 가을 야구 성적이 좋지 않은 감독들인 거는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조금 본인들의 역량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시리즈가 되지 않을까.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불펜이 어느 정도 약하기 때문에 타선들이 좀 터질 그런 포인트도 많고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 한화와 LG의 경기가 치러지지도 않은 상황에서 얘기를 한다는 게 참 어렵긴 합니다만 제가 뭐 전문 기자도 아니고 해설이나 캐스터처럼 그런 전문적인 소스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이야기들을 얼마나 많이 좋아하고 들어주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혹시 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을 하고 좀 챙겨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이야기를 좀 해보면 사실 티켓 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저도 뭐 랜더스전 티켓을 어렵게 구해서 가긴 했지만 암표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도 정말 많고 뭐 그래서 구하기 힘든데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서는 이미 티켓팅이 끝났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응원하시는 이런 팬분들이 경기장에 또 많이 찾아가 주셔서 지금 프로야구가 정말 흥행을 가져가고 있는데 이제 정말 끝이죠. 한국 시리즈 7경기, 많게는 7경기, 적게는 4경기만 하면 올 시즌이 벌써 끝나가고 뭐 두산 같은 경우에는 김원형 감독을 새로 선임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시즌 후에 FA 시장까지 뭐 박찬호 선수나 강백호 선수의 이제 이적 이슈들 뭐 이런 것들도 관심을 받고 있는데 무엇보다 일단 한국 시리즈가 잘 마무리되고 뒤이어 있는 평가전들이 잘 마무리돼서 좀 올 한 해가 조금은 더 야구로 풍족한 한 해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저는 또 다시 한번 기회가 된다고 하면 야구 이야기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네, 감사합니다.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 I got all this potential that's deep inside of me. But they hate when you're successful 'cause they try to be. They sit there being judgmental because you're trying things.